할렐루야. 오늘은 수요 기도회 날입니다. 아침부터 조금씩 비가 내리고 있어서 좀 불편도 하시고 또 그렇지만 마음은 차분해지는 시간이고 또한 그러한 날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주 안에서 우리 모든 성도들 참 편안과 또한 기쁨과 감사의 삶이 가득하고 꼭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시편에 있는 말씀과 고린도전서에 있는 두 곳의 말씀을 한번 같이 제가 보겠습니다. 먼저 시편 89편 13절 14절 말씀입니다. 주의 팔에 능력이 있사오며 주의 손은 강하고 주의 오른손은 높이 둘리우셨나이다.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나이다. 또 우리 고린도전서 4장 19절과 20절 말씀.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아멘. 오늘은 능력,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 동해안에 여행하셔서 아침 해를 맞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붉은 태양이 이글거리면서 떠오르는 모습을 보면은 참 장관이고 신비하기조차 합니다. 우리가 태양의 능력을 우리가 감히 우리가 재어볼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보통 일반적으로 태양이 가지고 있는 그 에너지 양을 우리가 이야기할 때에 지금까지 태양의 에너지가 무한정 쏟아져 내려오고 있는데 지금까지 사용된 모든 그 태양의 에너지는 앞으로 300억 년을 더 쓸 수 있다고 하니까 말이 수치가 300억 년이지 영원 무궁한 그런 에너지를 태양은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능력은 태양을 만드신 이가 계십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이가 계십니다. 그분을 우리가 하나님이라 칭하고 그리고 능력자라고 우리가 말하는 것입니다. 태양의 신비함이 있고 우주 천체의 신묘함이 막측하지만 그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이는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시고 또한 역사의 능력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능력, 즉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을 소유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꼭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있으면 내가 또 능력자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고린도전서 4장 20절 말씀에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유능한 지식을 가지고 그리고 어떤 전문가적인 식견을 많이 가지고 또한 세상에서 이런저런 경험이 풍부하다고 하여서 거기에 능력이 있다라고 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 믿는다는 것은 말을 잘한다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나가는 그런 새로운 삶을 갖느냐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을 닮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는 것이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을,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을 소유하는 것인데, 고린도 후서 5장 17절 말씀에 너희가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새로워지지 않으면, 거듭나지 않으면, 회개하지 않으면, 예수를 믿고 구원받지 않으면 결코 능력자가 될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전 것이 지나가고 그리고 예수를 믿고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야지 참 능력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3절 말씀에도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다 고린도 후서의 말씀이나 요한복음의 말씀, 거듭나야 한다. 새로워져야 된다. 옛 것을 버리지 않고 우리가 새 것을, 새로운 삶을, 능력 있는 삶을 가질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 잘하는 사람과 일 잘하는 사람이 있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말 잘하는 사람보다는 교회는 일 잘하는 사람을 우리가 인정하고 그리고 그를 능력 있는 사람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1절 12절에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은 일하지 않고 말만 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또 우리 삼양제일교회 교인들은 늘 말하는 것도 지혜롭고 또한 웅변가답게 우리가 말을 잘하는 것도 좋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듭난 심령으로서 우리는 주의 일에 우리가 솔선하고 헌신하고 봉사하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의 장중에 사는 우리 복된 성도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미국의 작가 매튜 프라이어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그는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제일 할 말이 없는 자들이 가장 말을 많이 한다. 여러분, 우리가 말 많은 사회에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 많은 사회는 자꾸 말만 만들어낼 뿐이지 일을 하는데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 그 두 형제가 있었는데 말 잘하는 아론보다는 말이 어둔한 모세를 쓰셨지 않습니까? 잘 아시는 대로 모세가 세움 받았을 때 저는 매우 입이 둔한 사람입니다, 그렇게 말하면서 자기의 형제 아론을 추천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 잘하는 아론을 그냥 붙여주셨을 뿐이지 하나님은 모세를 세우신 것은 그는 말 잘하는 사람보다는 하나님 앞에 순종적인 사람, 하나님 앞에 일 잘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모세를 세우시고 하나님이 귀하게 쓰셨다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또 하나님의 은혜와 주의 능력을 힘입는 우리 모든 성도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능력에 있다고 다시 한번 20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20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다시 재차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능력은 무엇입니까? 기사와 표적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나의 혼인잔치집에 오셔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기사와 표적이다, 또한 예수님의 능력이다, 우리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기사와 능력을 나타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늘 기도하고 응답받을 수 있는 은혜를 우리가 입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주의 은혜요 주의 능력입니다. 구체적으로 그리스도인들이 변화된 삶을 갖지 않으면, 거듭난 삶을 갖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귀중히 쓰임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초대교회 교인들도 성령 충만했을 때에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보면은 두려워했다. 그렇게 우리가 초대교회 이야기를 우리가 듣지 않습니까? 베드로와 요한도 공회 앞에 잡혀갔을 때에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전하지만 않는다면 내가 너희들 살려주겠다. 그렇게 공회원들이 이야기했지만 베드로와 요한의 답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증거하는 것이 옳은 것이다. 이렇게 담대하게 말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예수를 믿고 또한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되었을 때에 그들은 늘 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진리의 말씀을 그들이 간직하고 있었을 때에 그들은 담대할 수 있었고 그들은 능력의 소유자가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또한 당시 베드로와 요한이 공회 앞에 섰을 때에도 그들 자신만 있었더라면 그들도 그냥 한 자연인이었고 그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붙잡혔을 때에 또한 그들이 예수님의 은혜와 능력을 힘입었을 때에 그들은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늘 공회당 앞에서 늘 목숨을 내어놓아도 내가 전할 것은 전해야 되겠다고 담대하게 증거하지 않았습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의 실천자가 구약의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이스라엘 포로기에 가장 능력 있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귀한 일꾼이었습니다. 결국 이런저런 많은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와서 어렵고 힘든 상황이 있었지만 그가 늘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증거하면서 결국 그 느부갓네살 왕은 이렇게 다니엘을 보고 말했습니다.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요 모든 왕들의 주재이시로다.
뿐만 아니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와 함께 그 풀무불에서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것을 볼 때에 그들은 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렇게 인정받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저들이 두려워하고 칭송했다는 것이죠. 담대하게 주의 말씀을 전하고 변함없이 늘 주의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고 그들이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앞에 대적을 다 이기게 하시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도 인정받고 존귀히 쓰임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고린도전서 4장의 말씀과 또한 시편 89편의 말씀, 특별히 시편 89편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의 팔에 능력이 있사오며 주의 손은 강하고 주의 오른손은 높이 들리우셨나이다. 하나님만 강하십니다. 하나님만 능력자이십니다. 하나님의 오른손에 그 팔은 능력의 팔입니다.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안위하시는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는 능력자의 삶을 갖는 우리 모든 교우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